왜 금속에 스크래치를 낼까요? 왜 금속에 흠집을 내죠? 원래 이 제품은 다용도 펜으로 툴 벨트에 장착해서 사용하는 펜입니다. 연필심도 있고 유성펜도 있는데 이건 금속 전용으로 먼지가 많은 환경이나 물기가 있는 환경에서 체크를 할 수 있는 펜입니다. 기존 펜들은 아무리 좋아도 오래 사용하다 보면 물기에 약하고 펜에 물기가 묻어서 오래 사용하기 어려웠지만 철심펜은 어떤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직관적으로 스틸을 손상시키는 이유이기 때문이죠. 그리고 철심이 얇기 때문에 더 섬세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이게 얼마나 날카롭냐면 거의 바늘 수준입니다. 마지막으로 툴 포켓에 꽂고 사용하시면 더 빠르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아무튼 어떤 거친 환경에서도 표시를 할 수 있다는 거죠.
스틸에 흠집 냈었던 이 제품은 구멍을 낼 때 길을 잡아주는 센터 펀치입니다. 스틸 전용 비트로 구멍을 내다가 이런 식으로 실수를 하게 되면 안 좋게 스크래치가 발생하게 되는데요. 센터 펀치를 사용하게 되면 비트와 스틸이 이탈될 일이 현저히 줄어들게 됩니다. 그리고 사용 방법은 위에서 아래로 가볍게 눌러주시면 되는데요. 그래서 절대 삑사리 나면 안 되는 곳에서 무조건 센터 펀치를 이용하시면 편안하게 작업할 수가 있죠. 당연히 스테인레스도 사용이 가능한데요. 직접 해보니 정확하게 가격이 됩니다. 그리고 좌우로 돌려가면서 스프링 장력을 조절해 흠집 깊이 조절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하게 잘 모르겠네요.
오늘은 두 가지 제품을 설명을 드렸는데요. 제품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별로면 아니요 눌러주세요. 알겠죠? <laughs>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또 보자.